한예슬님, 고아라님, 양요섭님, 이분들은 모두 작은 얼굴로 유명하죠. 이런 타고나게 얼굴이 작은 연예인들을 보면서 나도 얼굴이 작아지려면 뼈를 깎아야 하나 싶지만 사실 뼈를 깎지 않아도 얼굴이 작아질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얼굴이 작아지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피부과에 내원하시죠. 오늘은 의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얼굴 작아지는 방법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들으시면서 나한테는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 생각하며 보시면 훨씬 도움되실 거예요. 첫째, 붓기부터 빼보세요. 아침에 얼굴 좀 붓는 분들 계시죠? 자고 일어나면 턱 라인이 무겁다거나 얼굴이 퉁퉁한 날이 많다면 그건 붓기 때문일 수 있어요. 붓기는 림프순환의 저하, 수면 부족, 나트륨 과다 섭취 같은 일상적인 원인으로 생기는데 물을 좀 자주 마시고 짠 음식을 줄이고 잠만 잘 자도 꽤 달라집니다. 밤에 출출하다고 라면 먹고 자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에 고주파나 림프순환을 촉진시키는 마사지를 해주면 효과는 더욱 좋습니다. 둘째, 피부의 탄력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얼굴선이 퍼지고 뭔가 처져서 넙대대하거나 커 보이는 느낌이 든다면 살이 찐 게 아니라 탄력이 떨어진 걸 수도 있거든요. 탄력이 떨어지면 얼굴선이 무너지고 자꾸 아래로 처지면서 사각형의 느낌이 생깁니다. 사실 얼굴이 커졌다기보다는 퍼져 보이는 거죠. 이때 튠페이스, 울쎄라, 써마지 같은 리프팅 장비나 쥬베룩, 레디어스 같은 콜라겐부스터 시술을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스킨부스터나 실리프팅도 같이 하면 꽤 괜찮은 결과가 나옵니다. 탄력만 잡아도 V라인으로 확 달라 보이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셋째, 얼굴살이 많다면 지방을 줄여볼 수 있어요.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는 말 모두 들어보셨죠? 적절한 다이어트를 통해 체지방률을 낮추면 얼굴의 피하지방도 조금 줄어들면서 얼굴이 작아지고 이목구비가 또렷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볼살, 턱살 이런 부분들은 대체로 피하지방인데 사람에 따라 운동으로만 빼기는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주사나 튠 라이너, 인모드 같은 시술로 정리해주면 좋습니다. 이때 지방만 줄이면 피부가 처질 수 있기 때문에 탄력 케어를 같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살도 없는데 내 얼굴이 커 보인다면 턱 근육이 과도하게 발달했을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장기간 턱에 힘을 주거나 자면서 이갈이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이럴 때 사각턱 보톡스 한번 맞으면 얼굴선이 훨씬 매끄러워져요. 저도 몇 년째 꾸준히 맞고 있는데 보통 2에서 4주쯤 지나면 슬슬 변화를 느끼게 되죠. 다섯 번째, 침샘이 커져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침샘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턱밑이랑 귀밑 침샘의 비대가 발생하는데 특히 귀 아래에서 앞뒤로 걸쳐 있는 귀 밑의 침샘은 얼굴을 사각으로 넙대대하게 만드는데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과식하고 과음을 하는 습관이 있는 분들 중에 이곳이 큰 경우가 많은데요. 귀 밑이나 턱 밑에 있는 침샘이 커지면 광대 아래부터 턱선까지 넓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커진 침샘 역시 보톡스 시술을 활용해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필러로 얼굴의 입체감을 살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얼굴을 채우는데 오히려 작아 보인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비율이 정돈되고 입체감이 생기면서 작고 세련된 느낌이 생겨요. 이마, 앞볼, 코, 턱끝같이 필요한 부분만 자연스럽게 볼륨을 줘서 입체감을 살려주면 전체적인 인상이 확 바뀌게 됩니다. 이마와 앞볼에 필러를 넣으면 입체감이 살아나고, 코와 턱끝에 넣으면 얼굴 윤곽이 정돈되고, 입술에 넣으면 입술의 이상적인 비율이 맞춰지면서 여성스러움까지 강조해주죠. 필러는 얼굴을 키우는 시술이 아니라 비율을 맞추는 시술이에요. 이 비율 조정을 통해서 얼굴을 작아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첫째, 붓기 줄이기. 둘째, 탄력 잡기. 셋째, 얼굴살 줄이기. 넷째, 근육 줄이기. 다섯째, 침샘 줄이기. 여섯째, 입체감 살리기. 이 6가지 중에 나한테 딱 맞는 방향은 따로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직접 얼굴 보고 섬세하고 정밀하게 진단받아보는 게 가장 정확하죠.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편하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밝게 빛내드리는 휴먼의사 문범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